안녕하세요. 오늘은 호루스벤누 릴리즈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그러는데요. 소개 전에 릴리즈를 사용하는 이유는 야경을 찍을 때나 장노출을 할 때 손떨림으로 인한 흔들림을 방지하기 위해서 사용해요. 자, 이제 릴리즈 호루스벤누 KIWI UR262 모델을 보면은요, 262 모델은 총 5가지 모델로 출시가 되어 있고요. 일단 C, N, P, S, S2 총 이렇게 5가지가 있는데, C타입 같은 경우에는 캐논 60E3 타입이고, 이제 무선 타입은 RC6 타입이고요. N은 MCDC2, 무선 타입은 MLL3 타입, P는 펜탁스 타입이고, 유선 타입은 CS205, 그리고 무선 타입은 5-RC1 타입이고요. S 같은 경우에는 소니 타입이며 RMSAM 타입이고, 무선 타입은 RMT-DSLR2 타입이에요. 그리고 S2 타입 역시 소니 타입인데 소니 RM-VPR1 타입이고, 무선은 S와 같이 RMT-DSLR2 타입이에요. 카메라 릴리즈 단자를 확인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제 UR262 제품을 보면은 UR262는 본체와 릴리즈 케이블, 이제 배터리가 들어있고요. 이제 배터리를 장착을 해보면 이제 전원이 들어오신 게 확인이 되시고, 위에서부터 반짝이는 순서로 위, 아래, 셋 이렇게 조절이 가능하신데요. 위에서부터 셔터 버튼, 타이머 버튼, 동영상 촬영할 수 있는 버튼, off 버튼, 그리고 아예 off 버튼까지 꺼버리고 싶다 그러면 한 2, 3초가량 길게 누르시고 있으시면 이제 점등이 되면서 on off를 설정하실 수가 있고, 다시 키실 땐 한 번만 누르셔도 사용이 가능하세요. 자, 이제 릴리즈를 연결해서 제 body에 사용을 한번 해볼게요. 이제 제가 사용하는 body예요. 촬영이 가능하고, 이제 셔터 버튼을 이용하여 촬영이 가능하고, 이제 설정을 하셔서 사용이 가능해요. 이제 또 하나의 기능인 무선 타입으로 사용할 경우에는 먼저 body에서 바디에서 리모컨 모드를 켜주시고 이제 촬영을 하시면 되시고, 일단은 유선 타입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DSLR2 타입으로 적외선 타입이에요. 그래서 카메라 정면에서 촬영을 하셔야 촬영이 가능하시고 이런 식으로 촬영하실 수가 있어요. 이 릴리즈에 대해서 다른 문의사항이 있으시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저희 에스엘알샵으로 연락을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